어, 시신경이 부었어요. 시신경 부종이 있어요. 시신경 부종으로 인한 시력장애, 시야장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시신경 부종으로 시신경이 손상돼가는 경우, 중심부가 손상되면 시력장애, 주변부가 손상되면 시야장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부분적으로 안, 배, 안 보이면 부분맹, 반만 안 보이면 반맹증, 전체적으로 안 보이면 완맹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때 어, 혈압이 높다. 그러면 가장 먼저 하는 말, 살을 빼라, 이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소식, 우리가 먹는 음식을 팔십 퍼센트를 먹는 걸로 몸이 가벼워지면 마음도 가벼워지고, 또 혈액 내에 있는 이 찌꺼기들이 적게 먹음으로 인해서 그걸 재활용해서 내 몸의 에너지로 쓰게 됩니다. 혈액 내에 콜레스테롤이 많거나 지방이 많거나 당이 많거나 내가 안 먹으면 팔십 퍼센트만 줄여 먹고 소식해서 먹고 여러 번 먹는, 여러 번 먹게 되면, 한 번에 폭식이 아니라 여러 번 먹게 되면 배고플 때마다 혈관 내에 쌓여있는 혈액 내의 찌꺼기를 써서 어, 그 찌꺼기를 생활 에너지 에이티피, 포도당으로 만들어 쓰고, 생활 에이티피, 내 몸에 움직이는 활력 에너지로 만들어 쓰게 됩니다. 에너지라는 건 결국 내가 받아들인 호흡과 내가 먹은 음식물에 의해서 에이티피, 이 에이티피가 뭐냐면 이게 자동차가 움직이는 힘, 전기적인 힘, 이걸 에이티피라고 합니다. 사람도 전기적인 힘으로 움직이는 겁니다. 보고 듣고 모든 것들이 다 전기 활동입니다. 전기적인, 우리가 빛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바꿔서 전기 에너지를 대뇌 후두부로 보내주게 되는데, 전기 에너지를 대뇌 후두로 보내주는 전선의 역할을 하는 것이 신경입니다. 그 신경이 망가지면 내가 봐도 전선이 망가졌기 때문에 전선이 망가지거나 종양으로 눌리거나 전선이 마비가 오거나 전선의 안압 상승으로 전선이 손상이 오거나, 그래서 전선이 제 역할을 못하게 되면 봐도 보지 못하는, 또 부분만 보이는 이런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살을 빼는 거, 살을 빼는 거, 그 다음에 음식을 줄여 먹는 거, 그것이 어, 뇌 부종 치료에 또 큰 도움이 됩니다. 특히 마른 사람들보다는 살이 찐 사람, 보통 사람보다 살이 쪘다 그럼 먼저 치료가 충분히 잠자는 거, 그 다음에 어, 소식하는 거, 그 다음에 팔십 퍼센트 먹는 거, 싱겁게 먹는 거, 그것이 중요합니다. 이어 설명했습니다.